자, 이번에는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 여기도 매출이 청신호가 나고 있다고요?
네, 이제 박셀바이오가 지난해 상장 후에 첫 매출을 기록했는데요.
아, 네.
이제 첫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고, 이제 특히 이제 지난해 11월 출시된 반려동물 면역기능 보조제를 기반으로 동물 관련 제품들이 이제 주요 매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되는 상황입니다.
네, 자, 상장하고 첫 매출, 5년 만에 매출이라고요?
네, 이제 네, 말씀해 주신 대로 그 기대가 굉장히 높은데요.
아무래도 좀 기대가 크겠네요.
이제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 2020년 9월에 기술성장 기업으로 코스닥에 상장했는데요. 코스닥 기술성장 특례로 상장한 경우 이제 일정 요건들의 면제를 받는데, 하지만 이제 내년부터는 매출 30억 원 요건을 충족해야 하는 상황입니다. 이를 달성하지 못하는, 네, 벌써 5년이 지나서 그렇게 되는데, 이를 달성하지 못하는 경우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기 때문에 이번 매출 같은 경우에는 관리 종목 지정을 회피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굉장히 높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. 근데 또 그 시기가 왔네요. <laughs> 네. 자, 활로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, 자, 그런데 지금 뭐 NK 세포를 이용한 간암 치료제를 원래 개발을 하고 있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런데 왜 동물 쪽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 겁니까?
말씀해 주신 대로 사실은 인체 관련 의약품 개발이 원래 주 사업이긴 한데요. 이 NK세포 치료제 박스NK 같은 경우에 간암 치료제로 개발 중인데 현재 임상 2상이 진행 중입니다. 따라서 이제 뭐 조건부 허가를 받더라도 뭐 규제기관의 심사를 통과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, 네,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릴 예상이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관리 종목 회피를 위해서는 매출이 발생해야 되는 상황이고, 그래서 이제 동물의약품으로 약간 시선을 틀어서 개발을 하게 된 것입니다.
네. 시간이 좀 오래 걸리나 보죠? 네. 네.
이에 이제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난해 반려동물 헬스케어 본부를 신설하면서 반려동물 의약품 사업에 본격적으로 좀 발을 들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박셀바이오가 급해요.
네.
그죠? 급하니까 일단 반려동물 쪽에서 매출을 좀 일으키려고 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, 방금 전에 잠깐 이야기, 박스루킨-15, 이거는 뭐 어떤 물질인가요?
이제 박스루킨-15 같은 경우에는 반려동물용 이제 면역 항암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.
면역 항암제요?
네, 면역 항암제입니다. 이제 박셀바이오 면역 항암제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보통 이제 반려견들이 암이 걸리는데, 반려견들 암이 걸렸을 때 아직 치료제가 없는 상황입니다, 사실은.
아,
그래서 사람용 치료제를 사용하게 되는데,
그러니까 반려동물들도 암에 걸리는군요.
네, 뭐 현재까지 보여주면 4마리 중에 1마리가 암에 걸렸다, 뭐 그런 식으로, 네, 그 정도로 생각보다 암이 많은 상황인데, 그래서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치료제가 없다 보니까 이게 사람용 의약품을 투여하는데, 사람용 의약품을 투여해도 아무래도 사람에게밖에 효과가 확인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효과도 낮고 부작용도 높아서 굉장히 수요가 높았던 상황입니다.
네. 아, 그래요? 네. 맞네요.
그래서 이제 이 박스루킨이라는 건 인터루킨 15를 활용해서 만드는 물질인데, 굉장히 치료 효과도 높은 것으로 확인되면서 기대감 높이고 있습니다.
네. 네. 자, 그러면은 언제 이 품목 허가가 나나요?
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매출의 핵심으로 꼽히는 이 박스루킨-15 같은 경우에는 이르면 이달 내로도 품목 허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. 3월 초쯤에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
아, 네.
이게 농림축산검역본부 같은 경우 네, 이제 요번 주 아니면 다음 주 뭐 이렇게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
3월 초면은 다음 주입니다. <laughs> 네. 네.
이제 동물의약품에 대한 품목 허가가 이루어지는 경우 영업일 기준 90일 이내에 허가에 대한 결정을 내리게 되는데요. 따라서 이게 작년 10월 말쯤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뭐 계산해 보면 그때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되긴 합니다.
네. 자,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까지 품목허가 날 것이다. 이렇게 예상을 해 주셨는데. 자, 마지막으로 이 박스루킨-15 시장에 대한 분석은 좀 어떻습니까?
네, 이제 뭐 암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고통받는 반려견이 점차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살펴보면은 이 수의학회로 있는 것에 따르면은 말씀드린 대로 4마리 중에 1마리 정도가 암에 걸렸을 것으로 분석되고요.
네.
국내에도 반려견이 한 400만 마리 정도 된다고 보여지는데 그중에서 이제 4분의 1 단순 계산했을 때 100만 마리 이상이 이제 암에 걸렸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시장만 하더라도 굉장히 뭐 크다고 보일 수 있고.
4마리 중에 한 마리면 25%예요.
네, 이제 뭐 이제 8살, 9살 정도 되면 한 절반 정도는 암이 생긴다.
네.
그렇게 분석이 되거든요.
아유, 그러면 절반이 한 집 건너 한나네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제 8살 이상인 경우에 뭐 그런 식이기도 하고, 이제 박셀바이오도 자체적으로 이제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국내에서 얼마나 매출을 일으킬 수 있을까 좀 확인해 봤는데, 뭐 충분히 이제 관리 종목 정도는 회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.
네. 자, 오늘은 두 번째 이슈로 박셀바이오와 관련해서 내용 다 알아봤습니다. 자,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